금붕어는 사실 맛있다 라는 소문은 인터넷에 많이 퍼져 있는 소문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한 로드롭 워딩턴이란 사람은 살아있는 금붕어를 먹으면 십 달러를 주겠다는 친구들의 제안을 듣고 금붕어를 산채로 입에 넣고 씹어 삼켰습니다. 이 사건은 퍼지게 되어 다른 대학교의 프랭크 호프라는 학생이 금붕어 세 마리를 삼켰으며 곧이어 조지랍이라는 학생이 한 번에 여섯 마리를 삼키는 등 그들만의 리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는 금붕어 삼키기라는 이름으로 학교 대항전으로 발전하였고 미시간 대학교의 줄리어스가 스물아홉 마리, 엠아이티의 엘버트 헤이스가 마흔두 마리를 삼키는 등 점점 기록이 쓰여졌습니다. 하지만 금붕어 삼키기는 생선을 무자비하게 섭취하는 행위를 금지한다는 법이 제정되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금붕어 삼키기가 다시 유행한 적이 있어 금붕어 삼백 마리를 삼키는 챔피언이 나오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금붕어로 매운탕을 만든 티비 프로그램도 있고 실제 기르던 금붕어를 요리해서 먹고 디씨인사이드에 글을 올린 사람도 있었는데 금붕어는 붕어를 개량해서 만든 종이기 때문에 붕어와 비슷한 맛이라고 하지만 비린내가 심하게 나서 먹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냥 제발 먹지 마세요.